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새로운 iOS, iPadOS, macOS를 비롯한 애플 오에스 업데이트가 나왔습니다. 이번 버전은 특히나 한국 사용자들이 체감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할 얘기가 많거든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이제 애플 인텔리전스 기능이죠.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를 한국어 상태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처음 나왔을 때 소개해드린 바가 있는데 한국 사용자도 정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됐는데요. 애플 인텔리전스가 가능한 아이폰, 아이패드, Mac 모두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패드 버전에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제는 스타일에 보시면 챗지피티를 이용한 이미지 생성도 가능하기 때문에 처음 나왔을 때 예전에 소개했을 때보다 기능성이 파워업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따가 설명할 거지만 젠모지도 바로 여기서 만들 수도 있는데 선글라스를 착용한 바나나라고 제가 원하는 텍스트를 줘도 되고 이렇게 주면은 쓰리디 느낌도 나면서 바나나에 선글라스를 씌워줬죠. 결과물이 생각보다 빨리 나오는 편인데 복사해서 붙여 넣으시거나 이미지 저장해서 쓰실 수도 있고요. 아래쪽에 제한이 있어서 테마라든지 표정을 더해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행복함을 눌러주면 기존에 들어있던 키워드와 결합이 됩니다. 바뀌었죠? <laughs> 행복한 바나나로 바뀌었다. 확장할 수가 있는 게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의 재미고, 거기다가 배경을 파티로 이렇게 추가해주면 또 추가가 됐어요. 파티 분위기 속에서 선글라스를 착용한 바나나가 어 귀엽습니다. 탄생한다는 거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저장해주면 되고 언제든지 다시 누르면은 다시 편집할 수 있는 화면이 나와서 연필 버튼 누르면 다시 고칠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사람까지 결합해주면 <laughs> 사람이 선글라스를 끼고 바나나를 들고 있는 거, 이거 접니다. <laughs> 오, 요런 결과물이 나왔는데 아이폰 사진 앱에 들어있는 사람 이미지와도 이렇게 결합할 수가 있어서 내 모습이라든지 친구라든지 같이 시험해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람을 누르면은 사람을 편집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지정을 바꿔 놓을 수가 있어요. 또 아래쪽에 보면 추가적인 세부사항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텍스트로 넣을 수가 있는데 피어싱이라고 하면 옵션에는 없지만 피어싱 같은 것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반영돼서 <laughs> 반영돼서 이렇게 꾸미실 수가 있다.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 재밌어요. 또 아예 사진 선택 기능으로 특정 사진 같은 거를 넣으면은 내가 갖고 있는 사진을 이용해서도 대상과 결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오, 재밌죠? 이 상태에서 바로 스타일 버튼 눌러서 다른 스타일로 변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 누르면은 스케치로 바뀌었고요. 나왔죠? 또 쓸만하긴 한데 나는 챗지피티의 퀄리티가 좋아 라고 생각하시면 챗지피티로 바꾸면 됩니다. 챗지피티로 이미지 생성을 넘겨주기 때문에 기본적인 생성보다는 좀 오래 걸리지만 챗지피티의 힘을 빌려서도 이렇게 결과물을 만들 수가 있다. 저장. 근데 매번 앱을 켜서 들어가는 거는 귀찮죠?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메모 앱 쓰시다가 선택하세요. 선택하시면 이 옆에 아래쪽에 플레이그라운드에 추가라고 있습니다. 이것만 누르시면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가 여기 호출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그림이 나오고요. 상당히 빠릅니다. 아까 설명해드린 방식대로 그대로 하시면 되고, 추가적인 키워드 써주고 보내면 결합이 되니까 책상 위에 올려놓은 녹차 라떼 그림을 이렇게 얻을 수가 있다. 완료해주면 이렇게 메모 안에 스케치로 들어간다. 특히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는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은 이런 상태에서도 기기 성능을 활용해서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시험해 볼 수 있으니까 재미있게 즐겨보세요. 아이패드 사용자가 체감할 수 있는 거, 이미지 마술봉, 이미지 완드 기능입니다. 애플 펜슬 이용해서 이런 이미지 생성 기능을 빠르게 연결하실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메모 앱에서 제가 이렇게 별을 그려볼게요. 그려놓은 스케치에 대해서 언제든지 애플 펜슬 도구를 불러내세요. 애플 펜슬 프로 같은 경우에는 누르기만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가운데 이렇게 지금 반짝거리는 이미지 요술봉이 있죠. 없으신 분들은 움직여 보시면 이 펜 목록에 있는데, 요거 선택해서 제가 이렇게 휘저으면 저는 이걸 불가사리로 만들고 싶어요. 불가사리라고 이렇게 추가해 줍니다. 그럼 제가 그린 그림이랑 불가사리가 합쳐지면서 나왔죠. <laughs> 이 이미지 완드, 이미지 마술봉은 설명해드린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가 똑같기 때문에 스타일 바꾸신다거나 추가적인 내용을 더하신다거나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건데, 언제든지 다시 이미지 버튼이 있어서 누르면 바꿀 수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텍스트를 선택해서 플레이그라운드에 추가해서 이렇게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도 가능하지만, 그림 근데 되게 괜찮은데? <laughs> 손필기로도 됩니다. 해바라기라고 이렇게 써있는 텍스트가 있다라고 했을 때 그 부분을 이미지 요술봉을 이용해서 이렇게 훑어도요. 인식했습니다. 제가 쓴 악필도 인식해요. 그래서 해바라기 그림으로 바꿔주고요. 밤하늘이라고 추가해줬더니 나왔습니다. 오, 추상적인 그림으로 이미지 마술봉으로 만들어 보실 수도 있다. 처음에 제가 영어판으로 시험했을 때보다 결과물도 안정되고 훨씬 빨리 나오더라고요. 꽤 재밌으니까 시험해보시고, 이어서 젠모지, 요거 진짜 아이폰에 딱 맞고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기능인데, 키보드에서 이모티콘 버튼 누르면 옆에 젠모지라는 게 있습니다. 누르시면 이미지 플레이그라운드랑 유사하죠. 원하는 거를 생성할 수가 있는 건데, 피자를 손에 든 스마일이라고 해볼게요. 그랬더니 나왔습니다. 어, 피자를 손에 든 스마일이 이렇게 나왔고요. 어, 옆에는 이런 느낌도 있고, 추가적으로 또 써도 돼요. 나이키 모자 보내면 어, 나이키 모자를 쓴 피자를 손에 든 스마일이 이렇게 탄생하게 됩니다. 너무 재밌죠? 요즘 감성에 딱 맞는데, 이모티콘 히스토리 왼쪽에 히스토리에 내가 만든 이 젠모지들이 나오기 때문에 다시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이폰만 되는 거 아니고 아이패드, Mac에서도 이 젠모지를 쓰실 수가 있어서 똑같이 키보드에 이모티콘 가시면 젠모지 버튼 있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기본 상태의 설명란에다가 설명을 그냥 쓰셔도요, 밑에 새로운 이모지 생성이 나타납니다.
바로 연결이 되니까 이렇게도 빠르게 시작하실 수가 있고요. 이모티콘과 이모티콘을 믹스하는 것도 가능해요. 비어있는 회색 얼굴을 한번 더 눌러주시면 다른 이모티콘이 나오는데요. 다른 이모티콘을 추가로 눌러주시면 결합이 되면서 뒤에 생겼네요. 짬뽕 시켜서도 쓰실 수가 있다. 이모티콘 결합도 해보시고요. 인스타에 디엠 같은 거 보내실 때도 만든 거를 쓸 수가 있어서 인스타 디엠에서 깔끔하게 크게 보여줘서 참 좋더라고요. 재밌으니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요. 메모리 무비, 추억 영상을 말로 설명해서 만드는 거 한국어로도 가능합니다. 사진의 모음에 추억 가시면은 입력하여 생성이라고 있죠. 추억 동영상 생성이라고 나오는데 한국어로 설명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써주면 좌좌좌좌좌좌좌좌좌 막 분석을 하더니 찾아봅니다. 찾아봐서 특정 주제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줬습니다. 음악도 바꾸실 수가 있고요. 점점점에 공유 누르시면 이 내용을 비디오로도 저장할 수 있어서 상단부 옵션에 가로 세로 정방향 고르셔서 저장해 주시면 사진 앱에서 다시 볼 수도 있고 동영상 파일로도 이렇게 활용하실 수가 있다. 그리고 이어서 핵심적인 기능, 바로 에어팟 실시간 번역입니다. 에어팟 포 에이엔씨 모델, 에어팟 프로 투, 에어팟 프로 쓰리를 쓰는 사람이 애플 인텔리전스 기능이 지원되는 아이폰과 함께 쓸 수가 있는 기능이거든요. 제 아이폰에서 에어팟 설정에 들어가 보면 아래쪽에 번역 베타라고 있는데 언어에서 이제 한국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한국어와 원하는 언어를 다운로드 받으셔야 됩니다. 내가 들어서 번역받을 언어는 번역 앱에서 한번 설정해 줍니다. 아이폰의 번역 앱을 켜주시면 아래쪽에 실시간이 있어서 여기서 상대 언어와 내 언어를 지정하시고 시작해 주시면 되는 방식. 자, 그러면 띠리링 하면서 지금 영어 번역한다 라고 나오는데요. 언어 세팅이 되고 난 이후에는 에어팟을 양쪽으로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삐요용 하면서 바로 뜨기 때문에 빠르게 대화를 들어야 된다 라고 할 때 이렇게 켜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한국말로 하잖아요. 내가 말하는 내용도 지금 나가고 있어요. 영어와 한국어가 지금 제가 지정했던 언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된다. 생각보다 나오는 건 빠른데요. 제가 지금 말하는 대화를 어떤 식으로 번역하고 있는지 보실 수가 있죠. 물론 내가 말하는 내용을 텍스트로 보여주고 상대방이 말해주는 내용도 들을 수 있고 텍스트로 볼 수 있으니까 이 화면을 이용해서 세로나 가로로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지만 내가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을 상대방의 언어로 들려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もちろん私が話す内容をテキストで見せて、相手が話してくれる内容も聞けるし、テキストで見ることができるから、画面を利用して縦や横でこのように活用してもいいけど、私が今話している内容を相手の言語で聞かせてあげることもできるんですよ。だからこそ。
오, 상당히 잘 맞네요. 제가 일본어 좀 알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은 이제 언어를 듣는 건데,
I want to talk about tools and where it began and, and how you've what you've developed over the course of your life to, to work on yourself and have that better sense of self-awareness and self-love. It, it, there's an interesting scene in the film where you describe being terrified of thunderstorms as a kid.
When I first got out,
제가 중간에 말하게 되면은 제가 나오는 내용도 옆에 이렇게 함께 나오게 되는데 지금 귀로는 들립니다. 번역 내용이 들리는데 사람이 듣는 대로 바로 나오는 수준은 아닙니다. 영어 텍스트로 표시되는 거는 굉장히 빠르고 그걸 또 한국어로 들려줘야 되기 때문에 사실 입을 싱크까지 맞춰서 경험한다 이런 느낌은 좀 아니고 내용을 이해하면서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상황에서 충분히 써볼 수가 있습니다. 진짜 사람이랑 해보면 또 어떤 느낌이 들까 궁금한데 꼭 외국인 안 만나더라도 저는 괜찮다, 써먹을 만하다고 생각했던 게 팟캐스트 들으실 때 영어로 되어 있는 내용,
Anna, how's it going?
Because I just got my flu shot for the year. Um, so not.
일방적으로 컨텐츠를 들어야 되는 상황일 때 특히나 이렇게 깔끔한 목소리로 나올 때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요럴 때도 한번 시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와 더불어서 전화를 하실 때 더보기에 실시간 번역에서 이제 한국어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번역이 켜져 있다고 나오죠. 한국어 및 영어 다 보여주게 할 수가 있고요. 제가 말한 내용이 영어로 나가요. 상대방한테 나가고요. 상대방이 영어로 말하면 나는 그거를 번역해서 들을 수가 있는 이 부분도 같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Hello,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Nice to meet you.
그리고 이어서 추가적인 설정 부분에서 디스플레이 및 밝기 가시면 이제 리퀴드 글라스의 스타일을 고를 수가 있어서 틴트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좀 더 불투명하게 대비를 강하게 해서 가독성을 올리는 스타일을 고르실 수가 있고요. 투명일 때는 아래쪽에 지금 뒤에 텍스트가 약간 언뜻 비쳐 보이는데 틴트로 바꾸게 되면 훨씬 뒤에가 안 보이죠? 부분이 더 명확해지는 스타일로 이렇게 쓰실 수가 있다. 또 설정에 손쉬운 사용 가시면 디스플레이 및 텍스트 크기에 테두리 보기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해주시면은 유아이 요소에 이렇게 테두리가 생겨서 가독성을 더 강하게 가져가실 수도 있습니다. 디자인 레이아웃이 좀 바뀌었는데요. 설정에 블루투스 설정 같은 거 들어가면 왼쪽 정렬로 보입니다. 기존에는 가운데 정렬로 이렇게 설명이 나왔었거든요. 앱에 폴더 같은 거 들어가도 이제 제목이 왼쪽 정렬로 나옵니다. 이전에는 가운데 있던 게 이런 식으로 바뀌었다는 거. 유틸리티 같은 것도 지금 왼쪽에 붙어 있죠. 이전에는 가운데 이렇게 떠 있었던 스타일. 추가적으로 인터페이스가 변경되어 있는 게 사진 앱에서 동영상 보실 때 큼지막한 시간 표시기가 나타나서 리퀴드 글라스와 더불어서 탐색하셔야 될 때 보다 자세하게 이렇게 바꾸실 수 있는 스타일로 바뀌어 있고요. 그리고 전화 앱에서도 이전에 플랫한 다이얼에서 리퀴드 글라스 스타일에 어울리게 바뀌어 있는데요. 설정에 전화 검색하시면 전화 설정에서 이제 햅틱 부분이 있습니다. 걸리거나 끊어질 때 진동이 올까 말까 이 스위치로 이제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관련해서 알람이 울리게 될 경우에 리퀴드 글래스와 더불어서 밀어서 중단하는 스타일로 바뀌어 있어요. 딱 누르는 게 아니라 밀어서. 애플 티비 변화가 있습니다. 애플 자체적으로도 브랜딩의 변화도 있는데 보시면 애플 티비 앱 아이콘이 컬러링이 들어가면서 화려해져 있죠. 살짝 프리즘이 은은하게 보이는 느낌으로 바뀌어 있는데 들어가 보시면 이제 애플 티비 플러스가 아니라 애플 티비입니다. 브랜딩이 바뀌었어요. 이름이 바뀌었죠. 아이패드에서도 이제 애플 티비라고 나옵니다. 애플 티비 플러스가 아니라. 뉴스도 났었는데 애플 티비 플러스 스트리밍 서비스가 이제 애플 티비로 바뀌어 있다는 점. 그리고 애플 뮤직 사소하지만 편리한 기능이 생겼는데 음악 들으시다가 그냥 제목을 밀면은 다른 노래가 이렇게 다음 트랙이 나오는 기능, swipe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바로 그냥 옆으로 제목을 밀기만 하면 이제 새로운 노래로 넘길 수가 있고요. 조그맣게 나와 있는 상태에서도 밀면 넘어갑니다. 깨알같이 여기도 이 기능을 넣어놨다. 밀면 노래가 바뀝니다. 그리고 카메라, 옆으로 밀면은 카메라가 나오는 제스처 기능이 있었는데 이제 설정에 카메라 설정 가시면 아래쪽에 잠금화면 쓸어 넘기기로 카메라 열기를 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꺼놓으면 밀어도 반응하지 않죠. 난 이게 싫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끌 수가 있고요. 운동 관련 기능, 특히나 에어팟 프로 쓰리 심박수 측정이 되기 때문에 아이폰만 있어도 애플워치 없는 사람들도 운동 추적하기가 편해졌는데 아이폰의 피트니스 들어가서 운동 가시면 상단에 아예 이제 커스텀 쓰기가 가능한데요. 눌러보시면 내가 이런 운동을 삼십 분 했고 칼로리는 얼마나 소비했고 얼마나 했고 라는 내용을 내가 그냥 임의로 적을 수 있습니다. 내가 쓴 내용으로 기록을 할 수가 있어요. 운동을 안 했지만 <laughs> 본인이 추가적으로 적어야 될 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이렇게 써놓으실 수도 있고, 아니야 이거 실수였다 하면 지울 수 있으니까 운동과 데이터 삭제하시면 되고요. 또 아예 특정 운동에서 사용자화로 자세한 운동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만들어 놓으시면 바로 여기서 시작할 수가 있으니까 피트니스 앱 이렇게 써보시고요. 그리고 아이폰과 아이패드에서 외장 마이크라든지 녹음을 하실 때 이렇게 마이크가 연결된 상태에서 제어센터의 상단부의 제어기를 누르면 마이크를 고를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됐다고 전에 설명해 드린 바가 있는데, 이제 이런 외장 마이크에 대해서 gain 레벨 컨트롤을 바로 여기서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gain을 낮춰서 안전하게 녹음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제 제어센터에서 바로 이렇게 바꾸실 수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패드오에스에서 다시 slide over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좀 변형된 스타일인데 이제 언제든지 앱 쓰시다가 상단으로 올라가면 초록색 요 창 확대 버튼 여기서 기다리면 slide over로 이동이 있습니다. 누르시면 슝 하고 옆으로 가면서 slide over 상태가 되는데요. 이 slide over 상태에서는 다른 앱을 켜도 그 위에 떠 있기 때문에 앱을 전환해도 다 살아있죠. 이게 계속 이렇게 살아있는데 손으로 옆으로 밀면 수납이 되어 있고 나 있어 라고 다시 이렇게 불러내면은 손으로 밀면 나타나고요. 또 왼쪽으로 해서 왼쪽 안에다가 수납해 놓을 수도 있는데, 재밌는 부분은 창 스타일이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즈를 네모난 느낌으로 할래 라고 slide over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상태로 넣어놨다가 빼놨다가 모양을 바꿔서도 사용할 수가 있다. 또 아예 언제든지 초록색 버튼을 갖다 대면 slide over 종료가 있어서 끄실 수가 있는데, 상단으로 올리면 여기 윈도우 메뉴가 있어서 여기서도 slide over가 있거든요. 한 방에 왼쪽으로 보낼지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내가 가리거나 이동하는 거나를 제어할 수가 있고, 단축키가 나와 있죠. 지구본하고 역슬래시를 누르면 요거랑 요거 눌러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바로 이렇게 넣어놨던 거 꺼낼 수가 있고요. 옵션 지구본 좌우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옵션 지구본 왼쪽 오른쪽 키보드로 이렇게 움직이시고 키보드로 넣었다 빼놨다 이렇게도 하실 수가 있다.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아이폰 최신 모델 쓰시는 경우에 cellular가 늦어진다거나 끊어진다거나 라고 불편함을 호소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추가적인 아직 공식적인 이야기는 없기 때문에 서버선이 변화가 있다 라고 느껴지는 분들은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왔던 한국 사용자들을 위한 기능이 다수 있기 때문에 재밌게 한번 써보시고 또 추가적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